중국에서 끔찍한 동물 학대 사건이 발생해 중국 누리꾼의 공분을 사고 있습니다. 이십이일 관영 글로벌 타임스에 따르면 중국 산시성 타이위안에 사는 한 남성이 지난 십구일 임신한 길고양이에게 끓는 물을 부어 어미 고양이와 뱃속에 있던 네 마리의 새끼 고양이가 모두 죽었습니다. 이 남성은 고양이가 자신의 소시지를 훔쳤다는 이유로 우리에 가둔 뒤 끓는 물을 부었습니다. 사건이 벌어진 뒤 행인들이 고양이를 발견해 병원으로 옮겼지만 어미 고양이는 끝내 숨을 거뒀습니다. 당시 고양이는 출산을 일주일 앞둔 상태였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고양이를 치료한 동물병원 의사는 고양이 피부 칠십 퍼센트가 심하게 화상을 입었고 털이 모두 빠지며 피를 많이 흘렸다면서 결국 심한 부상으로 심장박동이 멈췄다고 당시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끓는 물을 부은 남성은 고양이 진료비 명목으로 타이위안 당국으로부터 오천 위안 약 팔십오만 원 상당의 벌금 처분을 받았습니다. 중국 누리꾼들은 고양이의 무고한 목숨을 이렇게 잔인하게 죽일 수 있나, 고양이를 학대하는 걸 보니 사람도 해치거나 죽일 수 있는 사람이다 등 이 남성을 비난하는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한편 미국의 농부들이 집에서 키우는 소와 염소, 개말 등과 수년간 수백 차례에 걸쳐 성관계를 가지며 학대한 혐의로 중형에 처해졌습니다. 이십일일 영국 일간 메트로 등에 따르면 미국 펜실베이니아 항소법원은 이번 주 초 테리 월라스, 매트 브루베이커, 마크 메즈니코프 등 농부 세 명에게 수간 등의 혐의로 각각 이십에서 사십일 년형을 선고한 원심을 확정했습니다. 이들은 자신의 낡고 허름한 농장에서 함께 키우던 최소 열두 마리의 가축을 이천십삼 년부터 사에서 오 년 동안 무려 칠백삼십 회에 걸쳐 수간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이들은 또 칠백삼십 건의 다른 동물 학대 혐의도 인정됐습니다. 이들은 특히 수간 행위를 동영상으로 촬영해 보관했으며 가축을 돌봐달라며 십 대 소년을 꾀어 자신들의 수간 행위를 돕도록 했습니다. 이들은 이천십팔 년 소년의 신고로 조사를 받고 기소됐습니다. 신고한 소년은 신원을 숨긴 채 경찰 당국의 보호를 받고 있습니다. 농부들은 법원에서 처벌 형량이 너무 무겁다고 주장했으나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사건을 담당한 클리어필드의 검사는 농부들을 조사하면서 소스라치게 놀랐다면서 그들이 촬영한 영상은 나의 눈을 멀게 했으며 영원히 잊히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농부들의 행위가 그동안 봐왔던 어떤 동물 학대보다 극심한 경우라고 개탄했습니다. 피해 가축들은 모두 구조돼 동물보호단체를 통해 새로운 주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